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 성전과 각 가정에 하나님의 운행하심이 충만할 걸 믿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갈라디아서 4장 말씀을 다시 한번 마무리 짓겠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는 상속자로 우리가 준비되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유업의 상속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려면 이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의 상속자로서 세워지려면 특별히 4장 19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4장 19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 바로 하나님의 유업의 상속자로 우리가 최고도로 누림을 갖게 될 것이다. 어떻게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일까? 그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려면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 우리 안이 채워져야 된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리스도로 우리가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적셔져야 된다. 이 이렇게 옷 같은 걸 그냥 물에 이렇게 적셔지면 그 물의 성분이 옷 안에 쫙 들어오는 것처럼, 이 그리스도의 그 형상이 이루어지려면 오직 그리스도로 내가 채워져야 되는구나. 어찌하든지 그리스도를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로 적셔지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갈라디아 성도들은 이 그리스도보다는 율법에 깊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붙잡고 율법에 적셔지고 율법으로 채워지려는 모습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합당치 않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된다. 여러분 모두가 모든 초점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로 항상 채워지기를 소망해야 될 것이다. 이 그리스도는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채워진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온 존재, 우리의 이렇게 생각, 우리의 이 감정, 의지, 우리의 양심, 우리 마음이라고 마음. 그래서 이 에베소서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 안에 계시기를 기도한다. 그것은 그리스도가 이미 우리 안에 오셨지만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을 점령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께 점령되려면 우리의 생각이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우리의 이 감정도 그리스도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지고 우리의 결단하는 의지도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우리의 양심도 그리스도로 채워질 때 바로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어쩌든 하나님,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적셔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바로 그 그리스도가 무엇이냐? 바로 그분이 바로 우리를 살려주는 성령, 보혜사 성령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또 다른 말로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의 온 존재를 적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성령을 호흡하고 성령을 마시고 성령 안에 우리가 이렇게 깊이 잠겨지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될 것이다. 그 성령을 누리지 아니하면 결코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든 여러분 입술 고백 속에 항상 성령에 대한 그런 말씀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만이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이 두 가지 비유를 하죠. 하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게는 두 언약이 있었다. 또 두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 그러면서 그냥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4장 22절부터 보니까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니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에게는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다. 그러면서 이제는 그 율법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는 보통 이제는 유대인들은 일시적으로 준 율법에 너무 붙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 비유를 말씀합니다. 여종에게서는 바로 육체를, 그래서 알다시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아들을 너에게 날 후사가 그를 통하여 놀라운 복을 받을 것이다. 모든 민족이 이렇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이삭 아들을 낳기를 뭐 금방 되지 않으니까 그냥 육신을 따라 바로 이제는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죠. 이스마엘을. 그래서 거기 보니까 이제 25절 여종에서 육체를 따라 낳다. 육체를 따라 낳다 것은 바로 우리의 사람의 자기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서 얻었다는 거예요.
뭐 그것이 그냥 사람 관점에서는 그것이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영적인 관점에 볼 때는 바로 육체를 따라 났다는 것은 타락한 사람의 수고와 행위로 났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시게 할 수 있지 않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이삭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 은혜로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우리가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사람마다 다 자기의 성취감이 있을 때 자기가 열심히 하고 열심히 봉사할 때 기쁨이 있어요. 성취감이 있으니까. 그래서 봉사를 많이 하지만 그러나 그 자기의 그런 노력과 행위는 사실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표현하지만 사실 자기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건지 사실 왜 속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주어져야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두 가지 말을 쓰하죠. 육체를 따라 났다는 것은 자기의 행위와 노력을 하는 것이고 또 약속을 따라 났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났다. 그러면서 이제 두 아들을 설명하고 또 두 여자를 말하죠. 아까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니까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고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부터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을 더불어 종노릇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하갈은 바로 율법을 의미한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 곳에는 결국 자기의 사람들의 행위가 포함되고 그 결과 거기에는 사실 종노릇하는, 거기 율법에 묶여서 이끌려 종노릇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 안에는 뭐가 있냐? 은혜가 있고 그 은혜의 실제의 축복은 성령이고 바로 우리는 성령으로 난 사람이다. 그래서 항상 여기에 두 가지 비유를 늘 합니다. 이 신앙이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사는 것과 내가 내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는 그게 외적으로 표시가 잘 안 나요. 다 은혜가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내적에는 바로 내 열심인지 하나님의 열심인지 구분이 돼야 돼요. 그래서 내 열심으로 하면 거기는 어느 때인가 결국 한계를 느끼고 결국 그대로 안 되면 또 원망과 불평이 있게 되는 그런 모습. 그러나 은혜로 한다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축복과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두 말씀합니다. 항상 율법, 거기에는 바로 사람의 수고와 행위가 있고 결국 그것은 사람을 종노릇하게 만들어낸다. 한번 따라할까요? 율법.
육체, 결론은 종노릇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율법은 결국 육체를 따라 행하는 것이고 결국 육체의 그 수고와 노력은 결국 사람을 종노릇하게, 종되게, 노예되게 만들어서 아주 힘들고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 근데 반대로 이제 하나님의 약속에 하는 아까 말씀 뭐가 있어요? 바로 은혜가 있죠. 은혜. 약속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데 그 은혜의 실제는 바로 성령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령으로 난 사람이다. 우리 아까 말한 이 율법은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율법은 육체로 난 자들을 의미하지만 바로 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은혜의 사람들은 바로 성령으로 난 사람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난 영이 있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영으로 돌이키는, 나에게 거듭난 영 안에 영이 있고 내 거듭난 영 안에 성령이 계시다. 이 성령을 따라 살 때 이것이 참 하나님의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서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업의 상속자가 되는 길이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영을 따라 영 안에 있자, 이런 표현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요, 은혜의 자녀요, 바로 여러분들이 성령의 자녀요, 성령으로 난 하나님의 축복의 유업, 상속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뜻으로 이제 설명을 많이 바울이 하죠. 근데 갈라디아 성도들은 처음에 성령으로 시작을 했다가 다시 육체로 돌아가니까 너희가 방향을 돌려야 된다, 너희가 잘못됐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회귀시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준 줄 믿습니다. 4장 26절에 보니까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의 어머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 그냥 육체를 따라 난 땅의 백성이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난 하늘의 백성이다. 그래서 이 땅에도 예루살렘이 있었던 것처럼 하늘에도 영적인 하늘에 속한 예루살렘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축복의 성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뭐 땅에 있는 예루살렘도 있었지만 바로 우리 위에 있는 하늘에 속한 예루살렘에 속한 우리 모두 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바로 그 은혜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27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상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이 땅에 속한 육체를 따라 난 예루살렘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 땅에 속한 자녀들보다 하늘에 속한 자녀들이 훨씬 많을 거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약속을 주셨을 때 이제 네 후손이 바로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 이런 바다에도 수많은 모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바다의 수많은 모래보다는 하늘에 있는 별들이 훨씬 더 많아요. 뭐 은하계 위에 은하계, 은하계 위에 은하계, 막 셀 수 없는 별들이 많은데, 바로 여기서 보면 영적인 은혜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녀들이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땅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보다 영에 속한 하늘의 믿음으로 난 우리들이죠. 훨씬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그것을 기뻐하라. 이렇게 여기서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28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과 저는 뭐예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는 게. 우리는 바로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을 은혜로 누리는, 바로 그 은혜의 실제가 늘 말하자면 뭐예요? 성령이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낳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다. 이런 자만이 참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길이다. 이럴 성령을 붙잡을 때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29절 읽어보니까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자신이 하는 이 땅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신앙 안에서도 자기 열심이 강한 사람들이 은혜로 섬기는 사람들을 이렇게 핍박하고 반대한다. 뭐 이스마엘이 이삭이 태어나니까 핍박하고 반대를 했던 것처럼 바로 실제로 그래요. 자기 열심이 강한 사람들이 사실 은혜로 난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런 요소가 많다. 사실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감사하니까 기쁨으로 참고 견디고 그런 모습을 많이 갖고 있지만, 그러나 율법으로 자기 열심을 하는 사람들은 왜 하지 않냐고, 빨리 하자고 주관적으로 하고, 그것도 하지 않으면 핍박하고 반대하고 무시하는 그런 요소가 많이 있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조금 이렇게 은혜 가운데 어떤 사람들을 교회 봉사를 안 한다 이렇게 참 박해하고 좀 무시하고 그런 태도로 간다는 것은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뭘 따라? 육체를 따라 섬기는 모습을 가졌기 때문에 핍박하고 반대한다는 것이다. 어쩌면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약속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을 따라 성령의 열매는 남들을 무시하고 핍박하고 교만하고 그렇지 않죠. 어쩌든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30절 보니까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결국 이제 거기에 이스마엘과 사라가 하갈이 결국 이삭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그러한 요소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에게 그 하갈과 여종과 그 아들을 쫓으라. 그래서 창세기 보면 그들이 쫓겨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럼 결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 가운데 살려면 결코 우리가 율법을 붙잡아서는 안 된다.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노력을 붙잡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완전히 쫓아내야 진짜 우리 가운데 약속을 이루어주는 은혜의 삶, 성령의 삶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다. 여러분 안에 율법적인 요소를 완전히 어떻게 쫓아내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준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와 성령이 되어야 된다. 사람들은 자기의 어떤 기준들이 살면서 나름대로 자기 기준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율법 법이죠. 그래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자기의 그 기준을 딱 정해놓고 저렇다 저렇다 틀렸다 맞다 늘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여러분들이 뭐 담임 목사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은 적어도 이래야 되는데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다 바라보죠. 거기에 조금 벗어나면 우리는 판단하고 정죄하고 뭐 제 앞에서는 안 하겠지만 뒤에서는 그렇게 하겠죠. 왜? 자기 기준들이 있어요. 근데 그 기준이 뭐예요? 하나의 율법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쩌든지 율법의 요소들을 완전히 어떻게 내쫓아야 된다. 율법과 함께 하나님의 유업을 누릴 수 있지 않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붙잡은 자만이 하나님의 유업을 나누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31절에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진짜 성령 안에서 자유함, 신앙생활은 사실 또 구속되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은 성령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다양한 축복들을 마음껏 누리는 것이 이제 자유가 있으니까 또 어떤 자유? 우리가 기쁨으로 또 제한받을 수 있는 그런 자유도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통제와 지시를 받는 이유, 질서에 순종하는 것조차도 우리가 자유가 있기 때문에 내 자유함으로 기쁨을 위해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나를 제한하는 것이지 어떤 법에 묶여서 우리를 제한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유조차도 목적이 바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스스로 제한하는 것이지 다른 의미에서 뭐 법에 의해서 율법에 의해서 우리를 제한하는 게 아니다. 우리는 모든 거에 뭐예요? 자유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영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다. 그래서 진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 안에서 모든 일에 자유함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쭉 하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은 육체와 상관이 있고 우리의 행위와 노력, 결과적으로 그것을 결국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셔요. 처음에는 신나게 시작할 수 있죠. 좋게 열심히 하고. 근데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거기에 묶여서 아주 노예처럼 끌려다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하는 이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 복음이죠. 복음. 복음의 그 약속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고 그 은혜의 실제는 성령이고 우리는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이기 때문에 오직 영을 따라 살면 된다. 그래서 육체를 저도 성도들한테 오늘의 묵상을 보내는 많은 이유도 여러분들이 그 육체에서 벗어나 영으로 돌이키면 진짜 우리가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의 그 모든 축복 복음을 은혜로 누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자꾸만 영과 이 육신을 구별하게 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보내는 겁니다. 어느 때 여러분들이 육신을 분명히 이해하고 육신의 끝냄을 깨닫고 오직 영으로 돌이킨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에 그 자유와 해방과 축복과 누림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늘 바라보는, 하나님의 약속은 다른 게 아니죠. 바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뭘 받아요? 복을 받을 것이다. 근데 그 아브라함의 씨가 누구냐? 아브라함의 씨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우리 모두가 지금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구원받았잖아요. 영생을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고 바로 너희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 거기서 나오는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후손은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로 우리가 축복의 근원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형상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분으로 채워지고 그분으로 적셔지고 또 그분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성령이시다. 오늘도 성령으로 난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난 것은 바로 우리의 육체가 아니라 우리 거듭난 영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난 것만 영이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육은 무익하다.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내가 이른 말이 영과 생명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 안에 있을 때만이 그 생명과 하나님의 성령을 더 충만하게 누려서 소위 말하는 그 은혜의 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은혜, 성령, 그 바로 우리의 거듭난 영, 이런 단어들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는 길들이다. 자꾸만 율법과 바로 우리 열심으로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것을 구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